안녕하세요. 저는 국군체육부대 소속인 왕찬이라고 합니다. 뭐 나은이가 얘기했겠지만 우승은 항상 좋고요. 나은이랑 이제 오랜만에 맞춰서 하는 건데 2연속으로 우승해서 좋고 다음에도 더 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준비는 딱히 뭐 없고 하던 대로 계속 열심히 하면 될 것 같고 흔치 않은 기회여서 잡으려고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보다는 제가 남자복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공을 좀 많이 때리는 성향이 좀 있는데 혼복은 그렇게 많이 때리다 보면은 역습당하기가 쉬워서 컨트롤적인 부분을 더 연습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왕찬이라는 선수를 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응원해줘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 이제 일본 오픈, 중국 오픈 국제대회도 나가게 됐는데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예. <laughs>